자, 봐봐요. 그렇죠. 어, 올라가봐요.
왜?
경사져 있잖아요. 그죠? 어. 오케이, 그리고 아, 일단 해봐요.
근데 배, 여기 허벅지는 왜 안 거예요, 그럼? 옆으로 벌려.
어, 짊어져봐요. 자, 오케이. 안 미끄러지죠? 밴드 때문에 안 미끄러질 거예요.
음.
하나, 둘. 그렇죠. 자, 쭉 밀어놔봐요. 밀어 쭉. 여기까지 들어와도 되는 거야. 왜냐면 기울어져, 대각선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죠? 다시 다운. 했다가 쭉 up. 잡아낼 수 있겠어요, 느낌?
잠깐만요, 근데.
아, 그렇지. 옷 조정하고.
아, 진짜.
오케이. 편하게 해요, 그냥. 최대한 편한 포지션을 찾아. 자, 그리고 일어나봐요. 쭉, 그렇지. 자, 갔다가 쭉 밀어. 하나, 그렇지. 둘, 잡을 수 있겠어요? 응. 셋, 넷. 근데 지금 발은 이쪽에 있는데 짊어진 건 여기로 갔어요. 이게 일로 오든가 이게 일로 가든가. 자, 그렇죠. 음. 자, 준비, 고. 잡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무릎이 좀 더 넓은 게 낫겠어. 포지션. 응, 오케이, 됐어요. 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그만 걸어요. 허리 부담은 어때요?
없어요.
오케이, 그대로.
이거 좀 더 아래로 해야겠다.
어, 그리고 누워요. 여기 날개뼈 대고 누워요.
누워요?
스미스 machine bridge 하듯이. 날개뼈 대봐요. 그렇지. 머리 깎기. 무릎 벌려놓고 여기서 엉덩이 젖어놨다 할 거예요. 이렇게 올라와서 잡아놓고. 그렇지. 그대로 준비 시작. 했다가 꾹. 힙 잡을 수 있겠죠? 둘, 셋, 그렇지. 넷, 그렇지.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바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오케이, 그만. 요렇게 두 개 묶어서 갈 거예요. 알겠죠? 어. 중량 좀 실을게요.
출발. 음. 그렇지. Go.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넷, 다섯, 여섯. 좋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 일곱. 그렇지. 음. 하나 더. 나이스. 오케이. 자, 누워요. 바로. 누워서 무릎 간격 확보하고. 그렇죠. 음. Ready, go. 출발 바로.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에 너무 깊게 내려가면 의미가 없어. 더 올라오는 게 중요한 거야. Top에서 수축이 중요한 거야. 음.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무릎 간격 확보하고. 그렇지. 열, 좋아요. 하나, 바짝바짝. 셋, 넷, 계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만 더 해. 무릎 버텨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잘했어요. 오케이. 느낌 잘 잡았어요? 오케이. 자, 여기에서 이제 밴드까지 찹시다.
음.
허리에 좀 쉬었다. 응.
이거 바지 미끄러질 것 같은데, 그러면?
바지가요? 요거 차야지.
저, 저 똑같은
써. 자. 허리에 둘러요. 그렇지.
정확성 운동이야, 이거.
음. 자, 간다. 그렇지.
발이 좀 더 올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짊어지고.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힙 뒤로 빼요. 쭉, 그리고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명치 들어요. 셋, 넷, 다섯, 좋아. 여섯, 일곱, 끝까지. 마지막. 잘했어. 오케이. 요건 벗어요. 벗어 올리고. 오케이. 자, 누워요. 무릎 포지션 잡고, ready, go. 둘, 셋, 넷, 다섯, 여섯.